네, 안녕하십니까. 배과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제품, 스페인에서 날아온 프로들이 애용하는 스포츠 nutrition 브랜드 크라운입니다. 크라운에서 제작된 두 가지 제품, 파워젤과 건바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크라운 뉴트리션은 스페인 브랜드로서 제조 생산되는 제품 역시 마찬가지로 모두 다 100% made in Spain인데요. 이미 스페인에서는 축구로 유명한 스페인이기 때문에 라리가 리그 안에 있는 애틀레틱 빌바오 팀 공식 후원사 팀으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 선수, 올림픽 선수들에게도 후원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2024년 파리 올림픽에 34명의 프로 선수가 출전하여 총 9개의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그만큼 성능이 확실하게 인증을 받았는데요. 이 선수들이 자전거 분야뿐만 아니라 프로 마라톤, 수영, 자전거, 테니스까지 다양한 스포츠 분야에서 활약을 하고 메달을 따셨기 때문에 이미 이 성능은 입증이 되어서 세계적으로 인기가 좋습니다. 프로사이클 팀에서도 애용하는 크라운 뉴트리션 제품 스포츠 젤과 건바 드디어 한국에도 상륙을 했는데요. 프로 선수들이 사용하시는 제품들은 역시 뭔가 달라도 다르겠죠. 스페인 최초로 도핑 방지 인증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모든 제작되는 제품들이 전수과정 품질 검사를 통해서 안전하게 모두 다 검사가 되고 출시가 되기 때문에 도핑으로부터 안전하게 선수들도 드실 수 있는 제품으로 이미 인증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뿐만 아니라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비건 인증까지 받았는데요. 자, 사실 우리 최종 소비자인 고객의 입장에서 이렇게 특히나 우리 몸에 들어오는 섭취하는 제품들은 제품이 어떻게 제작되고 생산되는지 사실 이 과정을 전부 다 알 수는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 제조사를 믿고 먹어야 하는 실정이었는데요. 하지만 이 비건 인증을 딱 받게 되면은 생산 과정 그리고 상품 후면에는 따로 표기가 되어 있지 않지만 그 하위 원료까지 모두 다 체크를 해서 소비자들이 믿고 먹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하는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한국 비건 인증원에서 받은 비건 인증 제품은 소비자분들도 믿고 먹을 수 있고 또한 제조사 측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제품으로 홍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로 이미지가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소비자들에게도 믿고 먹을 수 있고 프로 선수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파워젤이라고 하니 이쯤 되면은 이 성분과 이 안정성 그리고 품질은 더 이상 제가 소개시켜 드리지 않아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어떤 라인업이 있는지 이제 살펴봐야겠죠. 총 두 가지 제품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파워젤 그리고 건바 두 가지 타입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먼저 파워젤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새롭게 출시된 파워젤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실 겁니다. 저 배과장이 세 가지 맛을 쭉 다 먹어봤는데요. 우선 크라운 파워젤은 한국인이 섭취했을 때 가장 맛있다고 느끼고 호불호가 없는 맛 세 가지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콜라, 오렌지, 레몬 총 세 가지로 제작이 되었고요. 여기에 콜라는 천연 과라나 카페인 성분이 들어가 있고 오렌지와 레몬은 비카페인 성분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이 배과장이 먹어봤을 때 일단은 목 넘김이 정말 좋습니다. 너무 되직하지도 않고 너무 막 묽어가지고 물처럼 들어가지도 않고 물 없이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액상 타입의 겔로 제작이 되었고요. 일단 목 넘김은 확실히 인정을 받았고요. 다음은 맛입니다. 세 가지 맛을 다 먹어봤는데 저에게는 세 가지 맛이 전부 다 호불호 없이 아주 맛있었어요. 특히나 콜라 맛 같은 경우에는 우리 카페인 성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먹었을 때 흡수가 빠르다 보니까 각성 효과가 일시적으로 팍 나타나는 그런 장점까지 있었습니다. 맛과 꾸덕한 질감 두 가지는 일단 믿고 패스를 했으니 그 다음은 이제 성분을 봐야겠죠. 크라운 파워젤은 말토덱스트린, 포도당, 과당 이 세 가지 성분을 2대 1대 1 최적의 배율로 배합을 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이제는 모르시는 분들이 없는 BCAA, 우리 몸의 근육 합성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필수 아미노산인 BCAA가 들어가 있고요. 아르기닌, 타우린까지 운동하면서 필요한 성분들은 꽉꽉 눌러 담았는데 또 이걸 어떻게 몸에 좋게 흡수가 잘 되게 배합을 아주 잘 해놨다. 여기에 플러스로 콜라 맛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천연 과라나 성분, 카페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동하시면서 집중력이 조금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경기 막판에 이제 내가 좀 더 집중력을 올리고 일시적인 각성 효과를 원하실 때 섭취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파워젤을 설명드리면 많은 분들께서 여쭤보십니다. 배과장, 그래 뭐 제품 좋은 건 알겠고 그러면 도대체 이거를 언제 먹어야 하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크라운 파워젤은 운동 전, 중, 후 세 가지 상황에 모두 다 섭취가 가능하십니다. 운동을 시작하시기 30분 전에 한 포를 섭취하셔서 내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시켜주고 흡수시켜줄 수 있게 만들고요. 운동을 하면서 매시간 45분마다 또는 내가 지친다고 느끼기 전에, 이거 중요합니다. 이미 지쳐버리게 되면은 우리 흔히들 말하는 봉크 현상, 봉크 현상이 오게 되면은 이미 퍼포먼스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따라서 지치기 전에 한 포씩 때려 넣어주면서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운동을 다 하고 나면은 운동 끝나고 30분 전에 한 포를 마무리로 탁 먹어주면서 운동의 마무리, 근육 회복까지 도움을 주는 전천후, 운동 전천후에 섭취하기 좋은 크라운 파워젤입니다. 자, 다음은 건바입니다. 동호인 여러분들, 그동안 우리 익숙하게 파워젤은 주구장창 먹었는데 고체 타입의 바는 어떤 형식으로 먹었죠? 딱딱한 단백질 바 아니면은 고체 형식의 뭐 닥터유 같은 바에 물통에다가 아미노바이탈 한 포 섞어가지고 목을 축여주면서 그렇게 먹었었는데요. 사실 이러한 건바 타입은 말 그대로 씹을 수 있는 젤리 형태의 파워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딱 먹어봤는데요, 씹는 식감이 있어서 파워젤보다 선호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한국인이 선호하는 호불호 없는 맛 세 가지 맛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딸기, 복숭아, 콜라 이렇게 세 가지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복숭아만 비카페인 성분이고요. 딸기와 콜라는 카페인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성분적으로 봤을 때는 건바도 기본적으로 파워젤과 마찬가지로 2대1대1 성분의 BCAA, 타우린, 아르기닌이 들어가 있고요. 카페인까지 들어가 있고, 차이점을 본다면 빠른 흡수와 후루룩 마시기 좋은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은 크라운 뉴트리션 파워젤을, 나는 씹는 식감이 좋고 좀 더 다채롭고 풍성한 맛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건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거리 레이스 나가시는 분들, 파워젤 7개, 8개씩 들고 나가시는 분들은 파워젤만 먹다 보면 우리 또 물리고 질립니다. 그쵸? 그럴 때는 적절하게 건바와 파워젤 두 가지 제품을 섞어서 들고 가시면 위에 부담도 없고 편안하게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하실 수 있습니다. 파워젤은 개당 3,500원, 건바는 개당 3,000원에 잔차나라에서 낮게 구매가 가능하시며, 맛이 이미 6가지로 나왔기 때문에 종류별로 드셔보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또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맛보기 제품으로 또 저희가 링크를 준비했는데요. 맛보기 링크에서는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파워젤 2개, 건바 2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맛보기 상품으로 다 하나씩 드셔보시고 나한테 맞는 제품이 어떤지 확인하시고, 이제 딱 이 맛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또 그 밑에 링크에 박스 다이 12개 단위로 박스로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을 또 저희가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시중에 있는 다양한 제품이 많지만 그 제품 중에서도 이번에 출시된 이 크라운 파워젤 확실하게 성능이 입증되고 맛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나 가격 등은 아래 더보기란이나 상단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